기분 좋은 새해와 함께 고향 친구의 취업 소식은 내 기분을 몹시 좋게 만들었다. 전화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가 최근 몇 년간 들었던 그 어떤 목소리보다 당당하고 씩씩했던 것은 어쩌면 그 힘든 시간을 견뎌내고 성취해낸 자신에 대한 대견함일지도 모르겠다. 올해만큼은 친구처럼 꼭 성취해내고 싶다는 욕심이 생겼다. 12년도에 같이 대외활동을 하던 멤버들끼리 모처럼 만에 모임을 가졌다. 직장인과 취준생의 두 부류로 나누었지만 여러 사람을 통해 다양한 생각과 경험을 들을 수 있었다. 자신의 직장에 만족하는 멤버. 또 다른 멤버는 이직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 불합리한 직무구조와 급여, 쉴 틈 없이 이어지는 업무에 신물이 난 듯 했다. 취업에는 취업 자체의 목표 달성 이상의 고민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오늘은 학과에서 주최하는 취업 강연에 대해 듣고 왔다. 물론 대기업은 아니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자기 분야에서 잔뼈가 굵고 연봉도 상당하다는 것이었다. 지금 청년 실업이 문제가 되고 있긴 하지만 중소기업은 구인난에 시달리고 있기도 하다고 말했다. 그들은 우리가 눈을 조금 낮추고 주위를 더 잘 둘러보면 얼마든지 좋은 직장을 찾을 수 있다고 말했다. 새해를 맞아 동두천에 근무 중인 작은 이모에게 오랜만에 전화를 했다. 이모는 동두천에서 여자 군인으로 근무 중인데 여자이지만 조금 터프하고 시원시원한 성격의 소유자다. 그러는 와중에 이모가 말했다. 내가 네 나이면 인생을 다시 살아보고 싶다고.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런데 한동안 이모의 마지막 말이 머릿속에 남아 떠나지 않았다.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과 동생들에게 요즘 취업을 준비하면서 무슨 생각이 드는지에 대해 물어봤다. 이 친구는 이렇게 말했다. 고향에 가지 말아야 한다. 가면 부모님 보기가 죄송하고 친구들 보는 게 창피하다고 했다. 부모님이 2년이 넘게 뒷바라지를 해주셨는데 아직 합격하지 못한 자신이 한심하고 너무 미안해서 집에 있는 게 괴롭다고 했다. 도대체 취업이 뭐길래 우리가 마음 편히 고향도 갈 수 없게 하는 것일까? 오늘은 내가 취업 준비생으로 살아오면서 아마 가장 기분이 좋은 날이 아닐까 싶다. 바로 어머니의 응원 덕분이다. 하고 싶은 일을 해라. 최선을 다하고 널 믿는다라고 말씀하셨다. 마음이 뭉클하고 가슴이 뜨거워졌다. 어머니의 저 말이 왜 이렇게 고마운지, 얼마나 듣고 싶었던 말이었는지. 벌써 취준일기의 마지막 순서가 다가왔다. 처음 취준일기를 제안받았을 때 무척 걱정이 많았다. 취업 준비를 해오는 과정 동안 정말 많은 생각과 감정 그리고 경험이 교차했다. 고작 20대 중후반밖에 되지 않았고 인생의 도입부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취업을 하지 못하면 실패한 인생처럼 바라보는 사회의 시선이 잔인하다고 생각한다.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는 과정은 즐거워야 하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우리도 기분 좋은 마음으로 취업 준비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는 게 좋을 것 같다.